이 두 산업의 그 선행지표들이 죄다 무너지고 있죠. 코로나 팬데믹 때 그 한 오, 육 개월 만에 백만 명 잘랐거든요.
음.
예, 그런데 그때만큼 지금 안 좋아요. 그렇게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건 죄송하지만 뻥카다. 자산 가격이 박살날 때 제일 좋은 자산이 뭐냐면,
네, 홍춘욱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모시고 또 최근 경제 상황, 또 자산시장 어떻게 보시는지 대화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최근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죠. 바로 에프오엠씨입니다. 에프오엠씨에서 요번에 특히나 이 점도표가 나왔는데 이게 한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냐 아니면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냐 이거 가지고 여기저기에서 갑론을박이 있었는데 어, 사실상 이천이십삼 년 중립금리를 오 점 일 퍼센트 그러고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상당 기간 이제 피봇은 없다, 그런 식으로 고금리를 유지하겠다라고 파월이 이제 기자회견에서 밝힌 바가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은 약간 좀 경제가 버틸 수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못 버팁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왜 그러냐면 일단 부동산 무너지기 시작하면 어디나 다 힘들어지거든요.
음.
한국도 정말 너무너무 힘든데 미국도 구월 달부터 시작해서 딱 세 달 사이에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음.
아. 월간으로 일 퍼센트 가까이씩 빠지고 있는 거죠.
그럼 되게 많이 빠진 거잖아요.
이게 엄청난 거죠.
부동산이 무조건 빠져. 어.
이천십 년 이월 이후 최대 낙폭이에요. 이렇게 세 달 낙폭.
어.
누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음. 이천십 년이면 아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해서 은행들 죄다 망해가지고 이제 살아나니 많이 아직도 뭐 그 여러 가지 정부의 공적자금 투입이 있니 없니, 더블딥이 있니 없니 하던 시절이잖아요.
음. 어, 맞아요. 네.
예, 그렇게 힘든 시절 이후 지금 십이 년 만에 다시 부동산 시장이 그 꼴이 났습니다. 이렇게까지 경제가 어려워지는데, 그리고 제조업이 한 천오백만, 그리고 건설업이 한 칠팔백만 정도 합쳐서 아무튼 둘이 합쳐서 이천만이 좀 넘거든요.
음.
이 두 산업의 그 선행지표들이 죄다 무너지고 있죠. 그래서 제조업의 가장 중요한 선행지표는 피엠아이 지수라고, 구매관리자 지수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죠? 그 구매관리자 지수가 오십 이상이면 이제 경기가 좋아요 이런 건데, 오십을 하회하면 전체 응답하신 분들의 대다수가 경기가 지금 되게 나쁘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음.
경기 나빠지면 제일 먼저 뭐 하냐 하면 재고를 헐게, 헐값에 이렇게 처분하잖아요. 왜냐하면 빨리 현금을 확보해야 되니까.
네네.
그래도 잘 안 되면 이제 두 번째가 수입 주문을 커트하고, 세 번째는 사람을 자르겠죠.
음.
그러니까 순서죠, 이게.
음.
이렇게 가는 순서에서 이제 벌써 우리나라가 수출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우리나라 수출이 박살나는 이유가 뭐 우리가 못한 탓도 있겠지만 선진국 경기가, 제조업 경기가 너무너무 안 좋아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 다음 순서가 사람 자르는 거죠. 이게 눈앞에 왔고요. 그리고 제조업뿐만 아니라 건설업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 네, 코로나 팬데믹 때 그 한 오, 육 개월 만에 백만 명 잘랐거든요.
음.
네, 그런데 그때만큼 지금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 고용에 앞서서 어, 주택건설업협회, 우리나라의 건설산업협회, 뭐 이런 주택건설산업협회에서 만든 어, 지표, 역시 피엠아이 비슷한 체감 지표가 있는데 삼십삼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육십칠 명이 아, 저희 우리 큰일 났어요 라고 답을 하는 거죠. 그럼 이쪽에서 무너지기 시작하면 고용이 그쪽에서 이제 무너질 거고, 또 제조업이나 이런 건설업 경기가 이렇게 나빠지면 어, 당연히 그 옆에, 옆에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당장 건설만 하더라도 인테리어, 가구, 가전, 그렇지 않습니까? 집 수리하는 것들, 그렇지 않 거기 홈디포 뭐 이런 회사들.
네네. 아, 맞아요. 네.
건설업은 뭐 더 말할 필요가 없고요.
음.
그러니까 아무튼 미국이 서비스업은 괜찮은데 그 서비스업을 제외한 건설과 제조 그리고 이제 소매 쪽으로 점점 불황이 파급되고 있는 중이라서, 만약에 내년 연준이 진짜 자기들이 계획한 대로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라는 장기 정책 금리 목표를 내년에 유지하겠다라고 해버리면 아마 내년 상반기 정도에 경착륙, 하드 랜딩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궁금한 게, 그 제가 이제 기자 인터뷰를 좀 봤는데 말미에 그래서 경기 침체 리스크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하거든요. 근데 파월 같은 경우에는 뭐 가정은 적절치 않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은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지만은 아직 그럴 걸 고민할 단계는 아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연준 위원들이 사실 바보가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좀 잘 전망을 하고.
지금은 일단 음, 비튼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연준의 이코노미스트들이 매년 네 번 그 경제 전망하거든요.
네.
그래서 분기 말 삼, 육, 구, 십이 하는데 이번 경제 전망에서 내년 성장률을 얼마로 제시했냐면 영 점 오 퍼센트.
아, 맞아요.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건 한 번 마이너스 간다는 뜻이잖아요.
음.
아니면 두 번?
아.
아, 이거잖아요. 평균이 있고.
<laughs> 아.
그게 딱 감이 벌써 오시죠. 아, 이 사람들은 마이너스 경착륙을 각오하고 있구나.
음.
이렇게까지 힘들게 이렇게 경착륙을 각오해요. 이렇게 물으면 결국 인플레 압력이 아직도 칠 점 일 퍼센트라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라는 목표가 자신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꾸 맨날 하는 이야기가 data dependent하다. 그래서 자기들은 데이터에 대해서 의지하고 있고 데이터가 바뀌면 바뀐다. 근데 그게 열어둔 거죠. 어, 왜 제가 이걸 열어뒀다고 감히 생각하냐 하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내년 이맘때 되면 한 이 퍼센트 될 것 같거든요.
아, 이 퍼센트씩이나. 오, 엄청 떨어지네요.
예, 이 퍼센트가 깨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왜 그러냐면 지난 칠월부터 미국의 인플레가 이제 꺾였는데 월간 기준 상승률을 보면 영 퍼센트, 영 점 사, 영 점 사, 다시 영 퍼센트, 영 점 일 뭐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전월 대비 상승률이.
네네.
그래서 지난 다섯 달 누적 상승률이 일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어, 앞으로 일곱 달 동안 상승률을 합치면 내년 이맘때 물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다섯 달을 했는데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음.
그리고 최근에 계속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죠, 더.
네.
자, 그리고 앞으로 내년에 인플레가 크게 날 만한 일이 있냐 이거죠. 음. 자, 일단 아까 제가 집값.
네.
집값이 빠지면 월세도 박살나게 돼 있잖아요.
음.
그리고 아까 지금 제조업이 안 좋다며. 제조업이 안 좋아서 우리나라 수출 제품 가격이 굉장히 크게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건 수입 물가 하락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양쪽 공산품과 월세라는 전체 소비 지출에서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들이 죄다 내년에 마이너스로 가는 게 보이는데, 여기서 딴 데서 엄청나게 물가가 올라야 되는 거죠. 뭐 갑자기 국제유가가 지금 칠십 불대인데 이게 다시 백 불. 뭐 국제 곡물 가격이 고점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빠졌는데 이게 다시 막 오십 퍼센트 오른다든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근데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그걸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선물 투기해서 돈을 벌지. <laughs> 아, 그렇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자산 배분할 필요도 없죠.
예, 자산 배분할 필요도 없죠.
네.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건, 그건 우리가 모릅니다.
어.
하고 내버려두면 딴 데서 뭔가 인플레가 날 요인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뭐 기후가 어떻게 된다든가, 우크라이나에서 어, 제삼 차 이제 전쟁. 그러니까 일 차는 어, 그 러시아가 침공했다가 패퇴한 거, 이 차는 헤르손 회복에 이르는 우크라이나의 반격. 이제 삼 국면은 땅이 꽝꽝 얼면 탱크가 움직이기 쉬우니까 러시아의 재반격, 뭐 이렇게 보잖아요.
맞아요. 네.
또 러시아의 재반격으로 예를 들어서 이러면 정말 슬프지만 키이우가 함락 직전에 또 간다. 아니면 유가 오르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엄청 많은 가정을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제외한 그냥 경제 여건으로 인플레를 측정해 보면 어, 내년 이맘때 되면 이 퍼센트 밑으로 갈 수도 있겠다.
음.
지금 떨어지는 속도, 국제 유가가 특히 떨어지고 곡물 가격 떨어진 게 그 각종 교통요금이라든가 외식 물가에 반영되는 게 한 육 개월 걸리니까. 아, 우리만 해도 휘발유 가격이 이천 원 하다가 지금 천오백 원인데 택시 요금은 이제 인상됐다. 그 되게 늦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세상 일이 그렇잖아요.
맞아요. 네.
원가 오른다고 바로 인상 못해요. 얼마 전에 라면 인상했잖아요. 근데 이게 다 지금 집중됐지? 그럼 내년에는 추가적으로 라면 가격이 인상될 거냐? 내년에 추가적으로 택시 요금이 더 인상될 거냐? 아니잖아요. 가능성 없잖아요. 우리나라야 내년에 한전 살리기 위해서 전력요금 인상할 수 있지만, 그럼 그런 거 정도는 우리나라 일인 거고, 글로벌 인플레 입장에서 보면 그거는 마이너하잖아요.
음.
결국 이 추위가 오는 십이월 돼서 뭐 유가 다시 반등할 수 있다 그런 거 알지만, 그건 계절적으로 한 십 퍼센트 오르는 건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년 삼월 정도가 됐는데 아까 이야기했었던 극단적인 뭐 이제 터머로에 나오는 것 같은 역사상 최악의 한파가 온다던가, 아니면 그 최악의 한파를 뚫고 또 러시아가 계속 진군을 해서 우크라이나가 또 그렇게 잘 싸우던 우크라이나가 무너진다던가, 뭔가 굉장히 강한 가정을 놓지 않는 한 인플레가 날 데가 없다는 거죠.
음.
오히려 빠질 일만 남았다. 왜? 그 인상을 다 했으니까. 그 이지는 안 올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라면을 여기서 더 올려요? 예를 들어서 아, 택시 요금을 여기서 이번에 그렇게 올려놓고 또 올린다고요? 어, 못할 짓이거든요. 못할 일이거든요. 그러면 내년에는 오히려 빠지는 해죠. 그러니까 둔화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
음. 어.
결국 미 연준은 칠 퍼센트 인플레를 가지고 이야기했지만 사실 그 사람들도 아는 거죠. 내년 이맘때 되면 인플레가 굉장히 떨어질 거다. 그리고 경제성장률 영 점 오 퍼센트면 사실 마이너스가 왔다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그렇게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건 죄송하지만 뻥카다.
아.
그만큼 이 사람들은 뭐다? 짧고 굵은 침체와 회복을 원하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겁을 팍 줘서 인플레이션을 진짜 박살을 내면 그때 인하해 줄게. 내년에 너네 거짓말 아니었냐 그러면 경기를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 이렇게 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뭐 방송 때문에 작년 팔월에 했던 파월 의장님의 잭슨홀 컨퍼런스 그 발언문을 제가 번역한 게 있거든요.
네네.
예, 이제 광고를 하자면 제 브런치에 가셔서 홍춘욱 브런치에서 파월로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아, 네. <laughs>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면 그 파월 의장이 뭘 이야기하냐면 경제의 내구재 물가인데 그때 자동차가 오르기 시작했죠. 내구재 물가가 오르지만 이 물가는 일시적이고 지금 임금이 올라서 인플레를 유발한다는 증거는 없기 때문에 음. 우리는 금리 인상할 생각이 없어. 그렇게 해놓고 일곱 달도 안 돼가지고 삼월에 금리 인상했잖아요. 작년 팔월에 잭슨홀에서 금리 절대 인상 안 해 그래놓고 딱 일곱 달 지난 삼월에 금리 인상했잖아요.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 파월 의장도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음.
누가 알아요, 그거를. 그래서 어, 특히 파월이 운이 없었던 건 우크라이나 전쟁 날 줄 몰랐던 거지. <laughs> 우크라이나 전쟁이 날 줄 몰랐으니까 그런 전망을 한 거죠.
네네.
어, 유태인이 아닌가 봐, 그죠? 유태인 음모론자들은 다 안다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의장님께서 모든 걸 알고 계신다며.
<laughs> 어.
<laughs> 네, 결국 파월 의장님은, 파월 의장님은 유태인 맞는데. 아무튼 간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연준 의장님도 자기가 내년 이맘때 금리가 몇 프로 될지 그분도 모른다.
음. 음.
너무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뭘 봐라? 지표를 보자, 이제는. 음. 대응이 최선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커피 좀 먹겠습니다.
사실 점도, 예, 점도표상에서는 사실 한 오 퍼센트를 내년 계속해서 올린다, 끝까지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그거보다는 핵심이 이 데이터 dependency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경기 침체가 불가피하고, 그다음에 인플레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요소를 다 따져봤을 때 정말 극단적인 그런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서는 여기에서 이제 더 올라갈 요인은 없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생각보다 금리 인하는 빨리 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채권 사자.
채권 사장. 하, 다음 질문이 채권인데.
네, 지금은 뭐 정부가, 저 연준이 입 꽉 깨물고 지금 가드 올려 그러고 지금 때리고 있는 중이잖아요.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불황이 오는 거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준이 보기에 너네는 혼나야 돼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버블이 아직 안, 안 해소됐어. 실제로 뭐 집값이 이제 세 달 빠졌어.
그러니까 집값 더 빠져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왜 그런지는 우린 모르지, 이유는.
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면 자산 가격은 박살나는 거고, 자산 가격이 박살날 때 제일 좋은 자산이 뭐냐면 채권이잖아요.
음.
불황이 온다 그러는 순간 만세 부르고 좋아하는 게 채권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얼마 전에 미국의 십 년물 국고금리 한 사 점 사, 사 점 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삼 점 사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 두 달, 세 달 사이에 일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러면 일 퍼센트가 금리가 빠지면 채권 가격이 얼마 오르냐면 칠 퍼센트 오르거든요.
음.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십 년물 국고는 대충 금리 일 퍼센트 빠지면 가격이 칠 퍼센트 상승해요. 음. 거기다 이자도 꼬박꼬박 나오지. 그럼 최근에 채권 금리 떨어지면서 채권 시장에 돈 들어가는 게 다 이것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연준 입장에서 인플레를 잡기 위해 불황을 인내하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음. 적어도 몇 달은 지킬 거 아니에요. 바로 어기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한 육 개월은 지킨다고 보면 음. 내년 봄까지는 올리는 거고, 음. 그러면 경기는 <laughs> 박살 나는 거고, 경기 박살 날 때 특히 금리 인상될 때 제일 안 좋은 건 부동산이고, 미국 부동산 그때 피바다가 날 테니까 내년 그때가 미국 리츠 살 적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음.
좀 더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사실 뭐 지금 뭐 단기간에는 주식시장에서 뭐 삼성전자를 사냐, 이차전지를 사냐, 뭐 바이오 이런 거보다는 사실 채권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자산에 관심을 두는 게 좋겠네요.
확실하지 않죠.
<laughs>
미안해요. <laughs> 채권이라는 게 수익이 확실하다는 건 아니죠.
네. 음.
예금을 들어야죠. 확실한 걸 원하시면 예금. 근데 예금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만기까지 예금을 유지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음.
그래서 저는 예금을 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비교를 한다면 주식보다는 지금 채권이 훨씬 더 매력적이고 안정적이다.
채권이죠. 왜냐하면 채권은 매매가 가능하잖아요. 어, 이티에프 사가지고 샀다 팔았다 하면 되니까.
네네.
근데 예금은 만기 때까지 유지를 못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음.
해지 수수료 받잖아요. 그러면 이자는 영이에요, 거의.
맞아요. 음.
제가 모 은행 출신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있었던 모 은행 경제연구소에 나온 보고서를 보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 년짜리 예금에 가입한대요.
음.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기 전에 해지해요. <laughs> 웃을 일이 아닌데 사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어.
그 적금 만기까지 넣은 분 잘 없잖아요. 음. 특히 삼 년, 오 년, 어우, 정말 대단한 분들이고. 대부분 못 넣거든요. 왜? 그 사이에 세상이 바뀌어요.
음.
내가 이거 넣고 있어야 될 때냐 하고서 또 그 돈 빼서 주식이든 채권, 저 집 사러 가지. 그 유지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채권을 사라. 채권은 얼마든지 매일처럼 거래가 되는데 거기다가 실시간으로 선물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국고선물지수, 국채 십 년 선물지수, 통안채 선물지수가 있어요. 굉장히 거래가 잘 되는 선물이 있으니까 그 선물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사면 되는 거죠. 음. 거의 매매 수수료가 영 점 영일 퍼센트인가 그럴걸요? 연간? 연간 유지 수수료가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돼요. 대부분 채권은. 그러니까 은행에 우리 알잖아요. 환매할 때 수수료 얼마나 주고. 아니 우리 호구잖아요. 응? 펀드 뭐 판매 수수료 이런 거 엄청나잖아요. 음. 그냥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티에프 사시면 됩니다.